웃음을 알고 또 웃음과 사랑에 빠져서 이곳에 달려올 수 있었던 김포방글이 정금례입니다.
목소리가 이뻐.
말재주는 없어요.
목소리가 이뻐.
또 말도 잘 못하지만 또 잘하는 것도 없어요. 그런데 운동 하나는 그래도 괜찮죠?
네.
<laughs> 이뻐요. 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한다고 고백해 보신 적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자기 자신한테는 하지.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한테 사랑한다고 고백을 당연히 고백을 해야 되는데 고백하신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우리가 진심을 다해서 자신을 사랑한다고 고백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저를 따라하세요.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좋다.
길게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서 뒤에까지 갈 때까지 길게 한번 웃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 숨 쉰다. 참 잘하시네요. 나 우리 원장님만 잘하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는 제가 이 손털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손털기를 하루에 500번을 하면 50견이 좋아진대요. 또 50견이 없는 사람들은 50견을 오지 않게 방어를 하겠죠?
네.
그 손털기 운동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10번을 털고 들어올 때는 반대로 거꾸로 세서 들어올 것입니다. 여러분 잘하시죠?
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앞으로 갔다가 들어오고 옆으로 갔다가 들어오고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이거를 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옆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아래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여덟, 일곱,
아홉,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우와, 너무 잘하셨습니다. 몇 번을 털었을까요? 몇 번?
40, 40번? 40번?
아, 네, 80번 맞습니다. 그러면 500번을 털으려면은 몇 세트를 털으면 될까요?
4, 4, 5, 20, 7, 6, 4, 뭐야? 4, 7, 28, 4, 7, 4, 7, 50.
여섯 개는 음악.
음악에 맞춰서.
너들 강변 봄버들 휘휘 늘어진 가지에다가 무정 세월 한 허리를 칭칭 동여서 매여나 볼까. 에헤여 봄버들도 못 잊을 이보다 흐르는 저기 저물만 흘러 흘러서 가노라.
이 웃음을 배우려고 강사를 도전한 동기는요. 제가 인생 2막을 준비하는 과정이었거든요. 근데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뭐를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저 식당에서 식당 한 20년을 했으니까 그거밖에 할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뭐를 해야 되나 하고 있을 때 이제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가는 것이 우리 동창들을 찾아야 되겠다. 너무너무 보고 싶은 50년 만에 만난 동창들을, 연락처를 아는 친구들은 넷밖에 없어요. 나까지 넷이에요. 그래서 단체톡을 만들어서 친구들 연락처 다 올려 했더니 그날로 9명이 왔어요. 그래서 기적적인 친구들을 만났고 그 가운데 우리 박정희 원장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원장님이 저기 했는데 이제 그때 마침 이 우리를 이렇게 동창으로 묶어주시는 교장 선생님이 미국에서 88세인데도 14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이제 원장님 사업장을 가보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시고 왔었어요. 이제 여기서 뵌 분들도 많이 있으시지만 그분들이 이제 오셔서 보고 나서 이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저 교회 다녀요. 정권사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해봐. 이렇게 말씀하셔서 나한테 무슨 비전을 보셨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원장님 또한 친구야, 친구도 할 수 있어, 해봐, 도전해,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나도 한번 해보자, 도전하고 도전했습니다.